평범한 사람이다.
예, 예.
그러니까 뒤에 아베 아소가 있기 때문에 나온 것이지 그 사람 자체는 승부사가 아니다.
네, 네. 예.
음.
어떤 신조도 없다.
아, 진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친구로서 괜찮은 사람이다. 아베하고 같은 시기에 국회의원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친구예요, 진짜.
친구.
함께 바둑을 두는 사이입니다.
어, 꼭두각시구나.
예.
거기가 정통 극우 라인 아닙니까?
그렇죠.
자기들이 쉽게 부릴 수 있는 꼭두각시를 내려온 거구나.
예, 예.
네가 나가. 나가면서 간사장 교체한다는 메시지를 던져.
아베하고 아소 국회의원 숫자를 보면 백오십 명 정도 있습니다.
예.
총재 선거라는 게 국회의원 표가 아주 그 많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파벌.
예, 아베파 또는 호소다파 이름은 백 명, 그리고 아소파 오십 명, 또 니카이파 오십 명, 기시다파가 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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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십 명 정도.
인기는 있어. 어.
그러나 당원 사이에서 기시다는 인기가 없어요.
인기는 없고, 예.
예, 당원 사이에서 인기가 있는 사람은 이시바라는 사람입니다.
이시바. 대중 인기는 있으나, 그 정치인들 사이에서 견제가 심해서 항상 안 되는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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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바의 특징 한마디로 말하면 판 아베였어요.
그죠? 반아베.
예, 항상 아베의 여러 가지 스캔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시바 시게루. 예.
이것을 자신이 존재가 되면 끝까지 규명하겠다.
예. 이 이시바 시게루라는 사람이 주요 일본의 정치인 중에서 한국하고 가장 가까워요.
가장 가깝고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아니고. 상식적인 말을 많이 했어요, 보니까.
네, 예를 들면 야스쿠니 신사 절대 가면 안 된다.
예. 그렇죠.
개인적으로는 기독교 신자라고 합니다.
아하, 어.
예, 뭐 일본의 기독교 신자는 상당히 상식적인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 우리로 치면 중도 보수 정도 되는 사람이거든요. 예.
네네. 그리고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한국이 납득할 때까지 사죄해야 된다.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찬스 계명을 굉장히 비판합니다.
그러니까요. 아베하고는, 아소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아베에서 많은 국회의원들이 아베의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그 이시바가 나와도 당원표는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당원표는 들어오는데,
국회의원표가 계산을 진짜 못하는 것입니다.
안 들어와. 음, 음, 그,
이게 총재 선거라는 것은 국회의원표가 이번에는 삼백팔십삼 표, 그런데 당원이 백십이만 명, 그것을 그러나 비례로 계산해서 삼백팔십삼 표, 그러니까 당원표도 국회의원표도 삼백팔십삼 표 합해서 칠백육십육 표.
백십이만 명. 예. 어, 삼백 대 백만 아닙니까? 비율로 따지면 삼백 배 정도 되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국회의원 한 표는 일반인 삼백 표 이상 그런 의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 한 사람을 확보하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죠.
네네. 예.
예.
어, 그래서 현재 막 본질적인 구도는요, 스가 니카이 연합하고 단순화시키면
아, 잠깐만요. 삼백 배가 아니라 삼천 배네.
<laughs> 예.
<laughs> 계산을 해보니까 이시바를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아베.
아베, 예.
예. 왜냐면 사사건건 반대해 왔어요.
예, 반대해왔고 총리가 되면 아베의 여러 스캔들이 아직 해결 안 됐고 많아요.
아.
그것을 끝까지 수사하겠다고 하니까 이시바는 절대 안 돼.
때문에 이시바는 안 돼. 이시바는 안 돼.
예.
자, 그러면 이시바는 안 되는데 고노다로도 그동안은 반대해 왔잖아요. 그 아베 쪽에서.
그, 예, 예. 코노타로는 아베라든가 스가가 장관으로 기용했죠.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아베도 기용했고 스가도 기용했고.
한국에서 볼 때 코노는 극우다.
예.
아버지는 고노 담화를 발표한 굉장히 그
헤헤.
예.
양심적인 사람이었는데,
그렇죠. 한국하고 관계를 가장 크게 개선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예, 예. 그런데 아들은 아니다.
음, 그렇죠. 이미지가 그래요.
예.
왜냐면 아베라고는 극우 정권 아래서 장관했으니까.
그리고 불매운동을 했을 때 코노는 한국 기자들이 가져온 니콘 카메라라든가, 어, 이게 다
예. 어. 아, 카메라 보면서 니콘 아니냐고.
좌회전이야.
일제 거 아니냐.
어, 그런 식으로.
기억나시죠?
좌회전이야.
예, 예, 예.
이런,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면 코노는
좌회전이야. 좌회전이야.
건방진.
예, 감정을 건드리는 극우, 이러한 이미지인데, 그러나 일본 안에 아베는 코노를 엄청나게 공개합니다.
건방진. 예. 인데, 예. 그러니까 이시바는 아예 절대 안 되는 사람이고,
예, 절대 안 되는 사람이고,
웬일이야?
고노다로는 분명히 아베 정권에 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열두 시간 남았는데 나한테 오더를 주고. 씨.
예.
고노다로를 또 아베하고